This is Too Good To Go.
All right, so we have our Too Good To Go order. It looks like we got a half dozen bagels.
It's an app where businesses sell discounted leftover food they have at the end of the day. The catch? Customers don't know what food they're going to get because it comes in a surprise bag.
And if it's only like four bucks, you know, what's the harm in going and trying it?
Being on Too Good To Go has impacted my business tremendously. We were losing several hundred dollars per day throwing out all this food.
안녕하세요. 미국을 알려주는 실리콘밸리 누나 미셸입니다. 그리고
마이클입니다.
왜 이렇게 긴장했어? 자, 오늘 지금 몇 시예요?
여덟 시 이십 분.
저희가 사무실에서 아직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을 먹진 않았고요. 지금 제가 급하게 여덟 시에 문 닫는 바로 도넛 가게에 가서 도넛을 사왔습니다. 아니, 도넛은 아침에 먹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가 요즘에 발견해서 너무 알뜰하게 쓰고 있는 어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그 어플은 Too Good To Go. Too to 용법 아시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너무 좋아서 지나칠 수 없다가 바로 Too Good To Go 앱입니다. 모찌넛은 무엇인지 아, 알아요? 모찌넛이 뭔지 알아? 몰라?
일본 빵 아니야?
모찌 도넛이 바로 모찌넛입니다. 이렇게 boxing으로 되어 있고 미국 도넛보다 좀 비싸요. 케이스도 이렇게 좀 비싸죠? 이게 이십일 불인데요. 여러분, 제가 얼마에 샀을 것 같아요? Closing time에 갔다 그랬죠? 바로 칠 불에 사왔습니다. 한 개 일 불 되는 거죠. 이 어플은 어떤 것이냐면요. 커피 좀 마시면서 합시다, 우리. Too Good To Go라는 어플은요, 원래는 덴마크에서 만든 앱입니다. 식당에서 버려지는 음식, 식자재라든지 음식들을 버리느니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자 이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칠십 퍼센트 할인 또는 육십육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팔고 있어요.
옛날에 그냥 버렸잖아. 다들 빵 남으면.
지금도 버리는데 이제 그게 너무 아깝고 음식 식자재를 버리는 것도 엄청난 문제고 또 환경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저렴하게 하자 것입니다.
먹, 먹어도 되나요?
먹어도 돼요. 근데 진짜 저 모찌넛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너무 비싸서. 일반 미국 도넛보다 비싸.
찹쌀 도넛이네.
그러니까 모찌가 찹쌀떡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크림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다, 장점은 뭐냐면요. 버려지는 음식들을 굉장히 저렴하게 판다고 했는데 어, 단점은 있습니다. 단점은 픽업 시간을 그 seller, 파는 사람이 원하는 시간을 정해주면 그 시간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무엇을 받을지 모릅니다. 모찌 도넛이지만 어떤 flavor, 어떤 향.
갖고 올게. 비즈니스잖아, 비즈니스.
음. 아, 갑자기 까먹었는데요. 단점은 seller가 파는 시간에 이 음식을 픽업을 해야 되고요. 또한 surprise bag이라고 해서 자기가 무엇을 가져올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식당에서 그 bag의 value는 알려줘요. 자기가 주문할 때 이게 이십, 십 불짜리인데 너는 십 불에 사는 거야. 알려주는 것입니다. 어떤 종류의 음식을 파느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냥 원하는 식당은 다 올리면 됩니다. 그래서 뭐 케, 케밥도 있을 수도 있고 슈퍼에서 만든 lunch, Whole Foods에서 만든 lunch bag도 될 수 있고요. Whole Foods에서 베이커리도 될 수 있고 자기가 주문을 할 때 보면 어떤 카테고리인지 나와 있습니다. 베이커리인지 아니면 meal인지 아니면 produce. 야채 과일도 produce가 농산물이거든요. 그래서 그 produce grocery라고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제가 지금 오늘까지 해서 세 번을 주문을 했거든요. Whole Foods에서 meal도 준비해봤고요. 그다음에 Whole Foods에서 베이커리도 해봤고 오늘은 모찌 도넛 이렇게 해봤는데요. 그런데 재밌는 점은 그 seller가 내가 오늘 이 정도 오후에 남을 것 같아서 라고 해놨어요. 제가 어제 모찌 넛을 예약을 걸어놨습니다. 뭐 tomorrow 저녁에 다섯 시에 픽업 있어서 제가 sign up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한 두 시인가 세 시에 대해서 아, 다 팔려서 surplus 줄 게 없다라고 오더가 cancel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Whole Foods도 마트에서 한 도시락 샌드위치라든지 뭐 샐러드 그런 게 뭐가 나올지는 모르지만 그 meal로 되어 있는 식사용으로 되어 있는 것들 역시 주문을 걸어놨거든요. 저녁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픽업이었는데 걸어놨어요. 그런데 그것도 한 다섯 시 되니까 cancel 됐어요. 다 팔렸다고 줄 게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의외로 제 주변에 다 모르시더라고요. 이거 써봤냐. 그래서 제가 미국 애들한테도 알려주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이런 게 있는 줄 몰랐다. 샌프란시스코, 버클리, 오클랜드, 산호세 이쪽에 산 식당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부러워요. 거기 계시는 분들은 selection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 불을 육, 칠 불에 샀다는 게 너무 뿌듯하네요. 이럴, 이럴 수는 있죠. 내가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픽업을 못하겠다. 그럼 거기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두 시간 전에 cancel할 수 있다. 그러면 somebody can pick it up. 그 다른 사람이 가져갈 수 있고요. 또한 자신이 못 갈 때는 친구를 대신 보낼 수 있습니다. Invite your friends 해가지고 그 친구한테 제가 주문한 링크를 주면 그 친구가 대신 가서 픽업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한국에는 아직 이 서비스가 들어가지 않고 지금 유럽과 미국, 북미 지역에 있습니다. 혼자 그냥 제가 한 방에 찍었습니다. 여러분, 한국에서도 이런 비즈니스를 한번 누군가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요, 저녁 아홉 시에 폐기되는 도넛 양이라는 사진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도넛들이 벌어지고 버려지고 하는데 그냥 어려운 사람들 아닌 노숙자들한테 주면 되는 것을 왜 버리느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인터넷에도 어떤 분이 쓰셨습니다. 몇 년 전까지 보호소에 가서 일을 도와드렸는데 기증받은 음식, 과자 등이 엄청 많아서 그걸 큰 통에 수십 개씩 버리는 것을 봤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해당 날짜에 그 expire date, 판매 유효 기간이 되는 음식과 재료를 쓰면 그 shelter에 있는 사람들, 노숙자들에게 나눠주었는데 그 사람들이 얻어 먹으면서도 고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에서 변호사를 끼고 고소를 하면 음, 도넛 가게에서 법적 싸움을 벌이니까 진짜 안 주는 게 마음이 편한 거죠. 항상 주면서도 누군가가 고소할 수 있어 이러면은 그걸 마음 편하게 나눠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버리게 되었는데요. 이 Too Good To Go를 이용하면 고소하는 게 아니라 감사히 먹고 즐거워하죠. 또한 이게 마케팅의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음식을 모든 값을 주고 하진 않지만 저렴하게 육십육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싸게 사면 한번 try를 해보고 그것이 맛있으면 이제는 내가 그 식당을 갈 수도 있으니까 약간의 프로모션의 개념으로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막 지도를 보면서 평소에는 절대로 안 먹는 음식들도 한번 이렇게 열심히 쳐다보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노려보고 있는 게 Brazilian Steak House입니다. 어, 그거 괜찮은데 산호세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산호세 가는 날 그거 한번 시간 맞으면 거기서 한번 픽업해 보려고 합니다.